안녕하세요. 동갑내기 남편과 결혼한 지 사 년차, 세 살 된 딸 하나를 키우고 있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이렇게 남에게 제 이야기는 처음 해보는 탓에 어색하긴 하지만 익명의 힘을 빌려 제 마음의 짐을 덜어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 남편의 시할머니로 인해 크게 마음의 상처를 입었거든요. 남편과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직장 동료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말수가 적었지만 행동 하나하나에 배려가 있었고 성실한 모습이 마음에 들었지요. 하지만 남편이나 저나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 탓에 가까워지기까지에는 시간이 제법 걸렸어요. 사귀기 전 반년에 가깝게 요새말로 썸을 탔습니다. 그러다 남편의 수줍은 고백과 함께 연애를 시작했고 이후로 시간이 흘러 결혼하잔 이야기까지 나왔네요. 남편의 어두운 과거를 알게 된 건 진지하게 결혼 이야기를 나누던 때였어요. 결혼을 하자 하면서도 상견례 이야기만 나오면 화제를 바꾸고 제 눈을 피하는 남편을 보면서 뭔가 감추는 게 있구나 싶더라고요. 결국 제가 남편을 몰아붙이듯이 어머님 아버님께 인사를 드리러 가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꽤나 주저하길래 결국 제가 솔직히 털어놓으라고 그런 이야기 하나 속 시원히 못하는 사람하고 어떻게 결혼을 하겠냐고 차라리 헤어지자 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어렵게 털어놓은 이야기는 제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지독하더라고요. 일단 제 배경부터 말하자면 저희 부모님은 평범하신 분들입니다. 아버지께서는 직장을 다니는 평범한 회사원이셨고 정년까지 몇 년 남지 않으신 상황이었어요. 어머니께서는 중학교 선생님이셨고요. 모난 것 없는 가정에서 사랑받으며 자랐습니다. 반면에 남편은 어머님 아버님께서 남편이 고작 세 살이던 때 이혼을 하셨다고 해요. 신혼아이는 고작 다섯 살이었고요. 이후로 한동안 시할머니와 시할아버지 그리고 아버님의 동생인 시삼촌과 함께 서울에서 한참 떨어진 시골에서 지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삼촌이 정신적으로 많이 아픈 사람이었기에 툭하면 남편과 신우를 때렸던 모양이에요. 시할머니와 시할아버지도 방패막이 되어주질 못했고요. 결국 그렇게 어린 남매가 서로만을 의지하며 세월을 버텼는데 그러다 신우는 결국 고등학교를 마치기 전 집을 나갔다고 합니다. 남편은 그래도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는 버티고 있었고요. 당시에 아버님께서는 객지에서 생활을 하시며 시할머니와 시할아버지께 얼만큼의 생활비는 보내드렸던 모양이에요. 남편은 그건 전혀 몰랐던지라 시할머니랑 시할아버지랑 살면서 늘 자기가 짐덩어리라고 생각해서 눈치만 보고 시삼촌의 횡포에도 반발하지 못했답니다.
아무튼 그렇게 시간이 흘러 남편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는 서울로 올라왔대요. 당장 대학을 간다는 건 꿈도 꿀 수 없었는데 다행히 아버님하고 연락이 닿으면서 아버님 소개로 아는 분이 운영하는 작은 사무실로 출근을 하기 시작했고요. 이후로 그 사무실에 다니며 번 돈을 모아 야간 대학을 갔고 이직에도 성공하여 지금은 그래도 꽤나 이름난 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 그 시기에 집 나갔던 신우와도 연락이 되어 왕래하며 살고 있다 했고요. 여기까지 듣고 솔직히 저는 이 결혼을 해야겠다는 마음이 더 강해졌어요. 남편의 아픈 상처를 제가 어루만져주고 싶다는 마음이었거든요. 그래서 더는 힘들어하지 말라고 앞으로는 제가 옆에 있어주겠다고 했지요. 그렇게 저희는 결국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친정 부모님께는 이런 사정을 구구절절 말씀드리지는 않았어요. 지금 남편이 어떤 사람인지가 중요하다 생각했고 저희 친정 부모님이 그럴 분들은 아니시지만 그래도 남편의 고된 과거 이야기를 알게 되시면 괜한 편견을 갖진 않으실지 걱정이 되었거든요. 하지만 결혼 생활이라는 게 저랑 남편 두 사람만 노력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저희가 결혼식을 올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상상하지도 못한 시할머니의 횡포라고 해야 할지 감당하기 어려운 요구들이 이어졌으니까요. 신우는 저희보다 일 년 일찍 결혼을 했는데 일찍 집 뛰쳐나간 ex를 도와주긴 뭘 도와주느냐며 시할머니 시할아버지께서 한 푼도 도와주지 않으신 걸로 알아요. 그래도 신우는 시할머니 댁을 떠난 이후로 미용일을 익혀 돈도 벌고 있었고 비록 많지는 않았지만 나름 어느 정도 모아둔 돈이 있었다대요. 남편 말로는 한 이천만 원인가 들고 시집을 갔다나요. 반면 저희가 식을 올린다 하니 시할머니께서 흔쾌히 삼천만 원을 보태주셨습니다. 솔직히 저희는 저희가 모아둔 돈에다 대출을 얼마 받아서 시작하려던 생각이었기에 처음에 시할머니가 주신 삼천만 원은 거절했어요. 어머님 아버님도 아니고 시할머니한테 도움을 받는다는 게 부담스러웠거든요. 그리고 남편이 힘든 시간이었다고는 해도 어쨌든 시할머니 시할아버지마저 안 계셨다면 거리 생활을 할지도 몰랐을 일이잖아요. 감사한 마음도 컸기에 오히려 저희가 해드리지 못한 게 죄송했고 그래서 삼천만 원은 가당치도 않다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시할머니도 시할아버지도 거절 말고 받으라고 어른이 주는데 계속 거절하는 것도 예의가 아니라며 기어이 저희 손에 삼천만 원을 쥐어주셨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다 인사드리고 유용하게 쓰게 되었는데 그 삼천만 원이 모든 것을 부셔버릴 거라곤 상상도 못했지요.
처음 신혼여행을 다녀온 뒤 시할머니께서 인사오라 하셔서 다녀왔습니다. 편도 네 시간, 왕복 여덟 시간의 거리도 거리지만 문제는 시할머니 댁에는 저희 두 사람이 잘만한 공간이 없어요. 남편은 그 집에 사는 내내 거실 생활을 면치 못했고 겨우 있는 방 두 개는 여전히 시할머니와 시할아버지 그리고 시삼촌 차지였으니까요. 그런데 시할머니께서는 손자 며느리가 내려와서는 잠도 안 자고 가느냐며 서운하다 못됐다 소리를 연신 해대셨습니다. 결국 그날 저희 거실에서 자고 왔어요. 표현이 자고 온 거지 거의 뜬 눈으로 밤을 새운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가족들이 화장실이며 부엌이며 간다고 어찌나 들락날락거리는지, 게다가 어쨌든 친정도 아닌데 옷이나 편히 입을 수 있는 것도 아니었고요. 그래서 새우처럼 허리를 구부리고 이쪽으로 누웠다 저쪽으로 누웠다만 반복하며 동이 트기만을 기다렸네요. 하지만 이때만 하더라도 어쨌든 결혼하면서 큰돈도 받았고 시할머니께서 손주 며느리 보신 게 좋아서 그러신가 보다 생각하고 이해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후로도 시할머니의 말도 안 되는 억지 요구는 하루가 다르게 늘어만 갔지요. 제가 첫째를 가졌을 때였어요. 임신한 지 팔 개월 정도 되었을 때인데 시할머니께서 전화를 하셔서는 하시는 말씀이 임신했다고 집에만 있지 말고 조만간 시골에 한번 내려오라 하시는 거예요. 당황한 제가 조만간 말씀이시냐고 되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시할머니께서 남편이랑 바람 쐬러 온다 생각하면 될 거 아니냐면서 이번 주에 올 거냐고 거의 다그치듯 물어보시대요. 그때 처음으로 시할머니 말씀에 거절을 했어요. 안 된다고요. 몸도 무겁고 어려울 것 같다 하니까 그때부터는 저더러 괘씸하다 하시더니 무조건 오라고 화를 내셨지요. 그리고 결국 제가 시할머니 고집을 어떻게 꺾겠어요. 남편도 가기 싫으면 안 가도 된다고 말은 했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남편이 칼같이 선을 그어주지를 못하더라고요. 결국 어쩔 도리가 없어서 그럼 당일치기로 갔다 오자 했지요. 하지만 시할머니 댁에 가기로 한 당일 남편과 함께 차에 타서 고속도로를 타고 한 시간쯤 달렸을까요? 갑자기 배에서 툭 하고 뭔가 터지는 소리가 나더니 물이 줄줄 양수가 터졌더라고요. 결국 고속도로 한쪽에 차를 세운 뒤 일일구 부르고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다행히 건강한 딸을 출산하기는 했지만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아찔하고 시할머니가 원망스러워요. 그도 그럴 것이 제가 양수가 터져 못 내려간다 하니까 시할머니께서 어째 생기다 말았냐고, 뱃속에 애도 지엠이 닮아서 생기다 말았는가 보다고 벌써 나오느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악담을 들었는데 제가 시할머니에게 좋은 감정을 가질 수가 없었지요.
이후로 저는 조금씩 시할머니께 드리는 연락을 줄였고 아이를 핑계로 시할머니 시할아버지 생신이나 명절을 제외하곤 발걸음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시할머니께 남편을 무척이나 달달 볶으셨어요. 사실 생각해보면 남편과 시할머니도 떨어져 산 세월이 십 년이 넘었는데 시할머니께서는 그때 남편이 당신에게 소홀했던 건 하얗게 잊으시고 그저 손주 며느리가 연락을 자주 안 한다고 저만 미워하시대요. 저 때문에 다정하던 손자가 변했다나 어쨌다나 남편도 이 부분에 있어서는 꽤나 황당해했어요. 시할머니 시할아버지 그리고 시삼촌의 눈치를 살피기에 바빠서 자기 목소리 한번 크게 못 내고 시키는 일 고분고분 하는 수밖에는 없었는데 시할머니 눈에는 그게 남편이 다 착해서 그러는 것처럼 보였던 모양이에요. 한편 그렇게 저희 딸 첫돌이 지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어요. 이른 아침 시간에 친정어머니로부터 연락이 왔는데 친정아버지가 숨을 안 쉰다고 그래서 지금 병원에 가고 있다고요. 그리고 몇 시간 후 친정아버지께서 돌아가셨다는 최종 선고를 받게 되었지요. 슬펐다 어쨌다 그런 몇 마디 단어로 표현할 수 없는 슬픔이었네요. 사무제를 지내고 시할머니께서 시할아버지와 함께 올라오셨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저희 아버지 장례식에는 안 오셨어요. 당신 운세가 그의 장례식장에 가면 상문사를 맞는다나 어쩐다나요. 그래서 안 오셨다가 사무제 지내고 나니 오신 겁니다. 가뜩이나 마음은 아프고 몸은 힘든데 그런 시할머니가 반가울 리 없었지요. 그래서 식사 대접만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식사 대접 말고 제가 뭘 할 수 있는지 뭘 해야 하는지도 딱히 생각나지 않았고요. 그런데 시할머니께서 이튿날 내려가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어쩌면 노인네들한테 자고 가라 소리도 안 하냐입니다. 아차 싶기도 했고 동시에 어쨌든 주무시고 가시면서 왜 저렇게 화를 내시나 이해가 안 됐어요. 무엇보다 집엔 저 혼자만 있던 것도 아니고 남편도 있었는데 남편도 주무시고 가시라 소리를 안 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손자인 남편한테 먼저 서운하셔야지 이제 막 아버지 떠나보낸 손자 며느리한테 그렇게 화를 내실 일인가 싶더라고요. 저도 모든 게 성가시고 짜증도 나서 끝끝내 죄송하다 소리도 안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시고모들한테 제 욕을 하셨던 모양이에요. 피도 눈물도 없는 X라고 울고불고 하시면서요. 그 이야기를 시고모를 통해서 전해 듣는데 정말이지 피도 눈물도 없다는 말 할 수만 있다면 시할머니께 되돌려드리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제가 아니라고 항변을 하면 먹히기나 했겠어요? 그냥 듣고만 있었네요. 지금이라도 시할머니께 전화해서 죄송하다 하라는 시고모 말에도 아무 대답도 안 했지요.
그러다 결정적으로 일이 터진 건 시할머니께서 지난해 무릎 수술을 받으시면서였어요. 남편도 저도 회사 생활을 하느라 바빴고 친정어머니께서 주말에 육아를 도와주시는 상황이었습니다. 사정이 그렇다 보니 무릎 수술을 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한번 내려가 본 이후로는 통 찾아뵙지를 못했어요. 그래도 시할머니 근처에 시고모가 두 분이나 살고 계셨으니 솔직히 걱정은 안 되었지요. 그런데 시할머니께서는 저희더러 못 데쳐먹었답니다. 생전 말 안 하면 보러 오지도 않는다고 그러다 당신 죽으면 향냄새나 맡으러 올 거냐면서요. 하지만 시할머니 댁, 이제 아이까지 있는데 정신적으로 아픈 시삼촌까지 있는 그 집에서 자고 올 생각만 하면 엄두가 나지 않았거든요. 게다가 핑계 같지만 거리가 먼데 아이가 자동차를 오래 타지 못하니 그것도 한몫했고요. 그런데 그거 가지고 시할머니가 그렇게 화를 내시더니 급기야 저희 결혼할 때 보태준 삼천만 원을 토해내랍니다. 그걸로 당신 장례비나 써야겠다면서요. 안 받는다 할 때는 기어이 주시더니 이제 돈 가지고 치사하게 나오시는구나 싶어서 실없는 웃음이 다 나오더라니까요. 저도 같이 치사해지긴 싫었지만 저희 결혼한 이후로 시할머니께 달달이 삼십만 원씩 용돈하시라고 보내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보낸 세월이 사 년이에요. 특별히 명절이나 행사가 있으면 당연히 따로 또 챙겨드렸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대충 계산해보니 이천만 원 가까이 되대요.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더니 저도 계산을 해보고서 정말 깜짝 놀랐답니다. 남편에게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물으니 드리긴 뭘 드리냐고 아무것도 드리지 말라고요. 자기도 이제 그냥 안 보고 살고 싶다면서요. 하지만 계산은 똑바로 해야지. 뒤끝 찝찝한 건 싫어서 제가 따로 챙겨드린 돈 말고 그냥 매달 드린 돈만 계산했어요. 그랬더니 그게 거의 천오백만 원 가까이 되어서 시할머니와 시고모들께 그렇게 설명드리고 남은 금액만 계좌로 보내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시할머니가 당신이 제 남편을 어떻게 키웠는데 어디서 불효시 같은 게 들어와가지고는 당신과 손자 사이를 갈라놓는다고 말 그대로 뒤집어지고 난리를 치셨나 봐요. 시고모들이 차례로 저에게 연락을 해와서 그래도 그러는 건 아니라면서 남은 돈도 보내고 죄송하다고 빨리 가서 빌라나요? 그럴 일은 없을 거라고 단호하게 대꾸했네요. 그리고 시고모들까지 저한테 난리친 걸 알게 된 남편이 마지막으로 얼굴 보고 이야기하자며 저와 함께 시할머니 댁에 가잡니다. 가서 모든 걸 정리하고 오자면서요. 남편의 말에 비장함까지 엿보여서 믿고 같이 내려갔습니다. 시할머니께서는 제가 바로 앞에 있는데도 남편에게 저 때문에 서운하다 어쩌다 하면서 저를 이엑스, 저엑스 그렇게 부르셨어요. 저는 그럴 때마다 나이가 많은 분이니 시골 분이니 그럴 수도 있지라며 꾹꾹 눌러 참으며 듣고 있었고요.
그런데 남편이 시할머니더러 말씀 좀 조심해서 하라며 화를 내더라고요. 그리고는 돈은 더 드릴 일은 없다. 그간 매달 드린 돈이 합의 천오백이고 얼마 전 계좌로 천오백 돌려드렸으니 이제 계산은 끝났다고 선을 긋더라니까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할 만큼 해드린 것 같다. 고등학교 졸업 이후로도 내가 언제 할머니 모른 척 한 적 있었냐. 그런데 왜 이제 와서 나를 자꾸 안 놔주려 하냐며 이제 나도 내 가정을 지켜야 해서 더 이상 할머니랑은 못 볼 것 같다고요. 저도 남편이 그 정도로 단호하게 말할 거라곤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정말 놀랐네요. 그러자 옆에 있던 시고모들이 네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네가 인두껍을 쓰고 그럴 수가 있냐며 악다구니를 쓰더라고요. 그러자 남편도 나 크는 동안 시고모들 누구 하나 내가 어떻게 지내는지 물어본 사람 있냐, 관심 가진 사람 있냐, 그래놓고 이제 와서 할머니 삼천만 원이 탐나서 그러냐, 왜 이렇게 참견드리냐며 이제 할머니고 고모들이고 내 집사람한테 연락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한 번만 더 그러면 그때는 이렇게 말로만 안 끝난다고. 그렇게 한바탕 퍼부어대고 시할머니 댁에서 올라오는데 아버님으로부터 연락을 받았습니다. 사실 그간 시할머니랑 그렇게 트러블을 겪는 동안에도 이상하리만치 아버님은 조용하셨어요. 항상 하시는 말씀이 애비 노릇도 못한 사람이 무슨 할 말이 있냐 하셨지요. 그런데 이번엔 아버님이 연락을 다 하셨길래 아버님이 보기에도 우리가 지나쳐 보였나 싶더라고요. 하지만 아버님이 하시는 말씀은 뜻밖이었습니다. 잘했대요. 너네는 할 만큼 했다면서 고생 많았다고요. 그러면서 너네는 시할머니나 다른 사람들 때문에 헤어지지 말고 딸 잘 키우면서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라셨습니다. 그때 문득 아버님이 어쩌면 어머님과 헤어지게 되신 것도 시할머니 때문이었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버님 목소리에서 그냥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남편이 아버님 전화를 받고 나서야 새어나오는 눈물을 참는 듯 했고 저도 마음이 안 좋았네요. 이후로 시할머니랑 시고모한테는 종종 연락이 와요. 제가 전화를 안 받으니 문자로 욕도 하고 절 어르고 달래는 말도 하고요. 근데 그냥 무시하고 있어요. 아버님하고는 제법 잘 지냅니다. 아버님을 모시고 살 수는 없고 아버님도 그건 원치 않는다 하셔서 저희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방 얻어서 살고 계세요. 저희 집에 한 번씩 오시라 해도 절대로 안 오시고 밖에서 보자고 하시고요. 며느리인 저를 많이 배려해 주시는 게 느껴져서 더 잘해드리고 싶답니다. 가족이란 게 서로의 아픈 상처를 보듬어 주면서 그 위에 행복을 덮어주는 거 아닐까요? 이렇게 털어놓고 나니 마음이 한결 홀가분해지네요.